안녕하세요. 네. 죄송해요. 공기청정기 눌렀어요. 아까 케이크 이제 우리 스텝 누나 준비해주신 케이크입니다. 일단 감사하고 아까 저한테 자랑했어요. 서울에서 지금 여기 <laughs> 안 돼요. 스포 안 돼요. 지금 여러분 위해 뭐 촬영하고 있는데 좀 멀어요. 그래서 이제 스텝 누나 이거 서울에서 갖고 온 거예요. 그래서 심지어 아까 점까지 맞춘다고 저한테 자랑하고 있었어요. 네, 일단 네, 감사하고요. 여러분 위해 그래서 안무 연습하고 있는데 갑자기 멤버들 케이크 연습실에서 케이크 듣고 와서 생일 축하라는 노래 불러줬는데, 근데 그 중에서도 TMI도 있죠. 쿱스 형 이제 조금 실수했어요. 케이크 아직 안 나왔는데 <laughs> 쿱스 형 케이크 나온 줄 알고 먼저 노래 불렀어요. 그래서 <laughs> 너무 너무 재밌었어요. 네. 네, 그래서 어제 연습 끝나고 사실 오늘 스케줄은 너무 일찍이니까 아침부터 시작하니까 그래서 이 정도 스포 아니죠? <laughs> 무슨 스케줄 모르죠? <laughs> 모르잖아요. 이제 캐럿들. 네. 지금 어디에서 스케줄 하고 있는지 물어보고 있는데 나 창문 한번 열까? <laughs> 안 돼요? 안 돼요? 네, 알겠습니다. 네, 일단 스포하면 절대 안 되고요. 사실 지금 촬영 현장이에요. 그래서 밖에서 멤버 아마 촬영하고 있을 거예요. <laughs> 아니야, 더 이상 얘기 안 할래요. <laughs> 네. 네, 더 하면 약간 스포 너무. 네. 옆에 스테이 있어요. 혹시나 저 스포 하는 거 같아서 지켜보고 있어요. <laughs> 이제 얘기하는 순간 약간 이런 존재 하고 있어요, 저한테. 디노 왔어요, 지금.
생일 축하해요.
<laughs> 네, 스포 위험 있을 수도 있어서. 네.
祝你生日快乐.
바이. 이제 디노도 머리 색깔 때문에. <laughs> 이 정도 얘기하는 상관없잖아요. <laughs> 예. <laughs> 제가 무슨 색깔 얘기 안 하잖아요. 그 무슨 색 비밀. <laughs> 미미. 예. 그래서 이번에 준비 사실 많이 하니까 여러분 기대 많이 해도 된 것 같습니다. 네. 저는 사실 조금 스포하고 싶은데 근데 뭐 스포해야 되나요? 안 돼요? 아쉽네요. 이번 안무 사실 이번 안무 되게 좀 고민 많이 했나? 약간 그랬어요. 이런 타이틀곡 안무, 네. 고민 좀 많이 했어요. 그래서 많이 바꾸고 그랬어요. 그냥 우리 늘 그랬어요. 항상 안무 나올 때마다 많이 바꾸니까 이번에도 역시 많이 바꿨어요. <laughs> 이제 멤버들 안무 대한도 이제 원하는 거 많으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계속 바꿔야 되고 이제 무대에서 더 멋있게 하기 위해 약간 그런 적이 있었어요. 아, 근데 진짜 뮤비 찍고 나서도 많이 바꾼 것 같아요. 아, 이 정도 스포 아니잖아요. <laughs> 이제 사실은 뮤비 때 나오는 안무 사실 아마 나중에 나왔을 때 조금 다 다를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진짜 고맙다 그때처럼 이제 뮤비 찍고도 수정 많이 하니까 아, 이 정도는 스포 아니잖아요. <laughs> 네. 刚才 아까 사실 촬영하다가 아니, 네네네, 뭐 먹는지 모르는 거야. <laughs> 아니, 걱정, 스포 아니야. 이제 여기 서울 아니고 약간 조금 네, 다른 데니까 여기 좀 유명한 음식 좀 먹었어. 아, 그러니까 아니, 네, 아니, 그러니까 아니 스포 같은데, 아니 뭐 그렇게 쳐다보지 마요. 스포 안 해요. 이제 정한이 형랑 민규랑 같이 그 청국장랑 그 무슨 구이지 생선랑 무슨 야채 같은 거 있는데 소스 이렇게 뿌리 이렇게 볶음하고 나서 만드는 음식이랑 그 삼겹살 이런 거 먹었어요. 그래서 맛있게 먹었어요. 아까 되게. 네. 그리고 먹방 얘기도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은 사실 조금만 기대, 아, 근데 이것도 약간 스포 될 수도 있으니까 조금만 기대해도 돼요, 먹방. <laughs> 네, 이제 사실 아, 여기서 여기까지만 할게요. 아, 그냥 멤버들이랑 같이 많은 많은 음식 먹었어요. 네, 네, 약간 그런 거요.
Hey girl，心散发美丽的光彩，不停旋转，烙印在我脑海。Yeah。